모시고 안녕하십니까? 꽁꽁 얼어있던 땅에 봄비가 내려서 적시고 꽃들이 피어나 춘삼월이 왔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들 마음도 봄처럼 따뜻해서 저도 주변도 봄기운 가득 퍼뜨리면 좋겠습니다. 오늘 봉독하신 교훈가에서 이같이 쉬운 도를 자포자기, 자포자기 하단 말가라고 대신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천도교를 하면서 아, 우리 도가 참 쉽다 라고 생각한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신사님께서 쉽다고 하시니 그 말씀을 믿고 우리 도가 쉽다는 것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이같이 쉬운 도를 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동덕 여러분, 천도교를 신앙하는 것이 쉬우십니까? 저는 다른 종단은 잘 모르겠는데요. 우리 천도교 신앙생활은 쉬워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천도교 생활을 하면서 어려웠던 것들을 제 마음에서 조금 내려놓으려 합니다. 첫째, 영부입니다. 천도교 한울연대는 십사 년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매년 십이월 마지막 주에 일주일간 수련을 하면서 새해를 함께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모이는 것이 조심스러워지자 줌으로 수련을 시작했고 이천이십 년 말에 줌으로 일주일간 수련을 하고 나니 줌 수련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주 모일 수 없다면 줌으로 수련을 이어가는 것이 어떤가라는 의견이 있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매달 첫째 주 일주일간을 새벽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줌 수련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련 중에 하루는 경전 공부를 하는데요. 이번 달 경전 공부는 해월 신사님 법설 영부 주문이었습니다. 영부 주문에 경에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영부 있으니 그 이름은 선약이요 그 형상은 태극이요 또 형상은 궁궁이니 나의 이 영부를 받아 사람을 질병에서 건지라 하셨으니 궁울의 그 모양은 마음 심자니라 라고 영부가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공부 중에 경험담을 나눈 내용을 여러분들과 나누겠습니다. 그 동덕님은 영부를 받지 못한 것에 대해 내 정성이 부족한가 하는 아쉬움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오래전에 수도원에 갔을 때 이제 막 입교한 분은 영부를 받아서 엄청 행복해 보였답니다. 그런데 오늘 영부 주문 공부하면서 영부가 마음이라는 말씀이 깊이 들어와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마음의 무게를 내려놓고 편해지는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대신사님께서도 도를 받으신 초반에는 종이 영부를 그려서 물에 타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포덕문에서는 종이 영부의 효험이 있고 없는 것은 정성스럽게 주고받는 그 마음의 효험이 있었다는 것을 명시해 놓으셨습니다. 해월신사님 법설 기타편 맨 마지막 절에도 마음이 한울님인데 사람들이 이를 모르고 있어서 부도로 그려서 가르쳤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경전의 말씀처럼 영부는 마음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종이 영부를 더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경전은 참 신기합니다. 볼 때마다 다른 게 보입니다. 오늘은 이 구절에서 감동을 받기도 하고요. 어느 날엔간 지금까지 그냥 넘어갔던 어떤 구절에서 큰 가르침을 받기도 합니다. 천도교를 하면서 종이에 먹으로 그려내는 영부를 받지 못했다고 하여 천도교를 제대로 하지 못했나, 정성이 부족한 것은 아니었나 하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이제 조금 편해지고 쉬워지면 어떨까요?
둘째는 마음 닦는 일입니다. 마음을 닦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아득하기만 합니다. 닦아야 한다는 것은 뭔가 닦을 것이 쌓여 있다는 뜻이겠지요. 내가 지금 오늘 이렇게 살아있으니 아득하고 아득한 저 옛적에 우주가 형성되었던 그 때부터 지금까지 제 기억 너머에 있는 몇 년 전 어릴 때의 경험, 그렇게 멀리 가지 않아도 당장 일주일 동안 또 하루에도 많은 일을 겪으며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하나하나 뒤돌아보며 쌓여있던 것들을 다 닦아내야 도통을 한다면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아니, 너무 어려워서 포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다 닦아내고 마음을 비우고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나의 모든 흔적을 지워야 도통을 해야 하는, 거, 하는 건가요? 그렇게 다 지워서 도통을 한다면 언제 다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제 마음에 쌓여있는 모든 것이 한울림이라고 생각하려 합니다. 내 기준에서 멋진 것, 좋은 것, 착한 것, 지혜로웠던 것 등 이런 기준을 두지 않고 그 반대라고 생각하는 것 또한 모든 것이 한울림이라고 생각하려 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은 제가 살아온 것이고 한울림 이치기운으로 한울림 은덕으로 살아온 한울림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스승님들께서는 제가 한울림이라고 하시니 저는 한울림이고 그 한울림으로 살아왔으니 쌓여있던 마음을 닦아내려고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너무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매 순간 흔들리고 매 순간 힘들게 살 수는 없겠지요. 스승님들께서는 걸으셨던 그 한울림으로서의 삶, 그 삶을 살고 싶은 것 또한 내가 한울림이기에 내가 스스로 선택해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한울림으로서 마음 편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답을 경전 속 스승님들의 말씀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보물 찾기를 하는 것 같아 설교를 준비하는 동안 내내 마음이 두근거렸습니다. 오늘은 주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대신사님께서 한울님을 만나셨던 체험이 논학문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한울님께서 무극대도를 주시면서 하신 첫 말씀은 오심즉 여심입니다. 한울님 마음이 곧 대신사님의 마음으로 한울님 마음이 곧 사람의 마음이라는 뜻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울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무궁무궁한 도를 도에 이르렀으니 닦고 단련하여 그 글을 지어 사람을 가르치고 그 법을 바르게 하여 덕을 펴면 너로 하여금 장생하여 천하에 빛나게 하리라. 대신사님께서는 이 말씀을 들으시고 한 해 동안 닦고 헤아려 주문을 지으셨습니다. 논학문에 보면 주문에 대한 뜻이 잘 풀이되어 있는데요. 지기금지 원희대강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한 후 결론적으로 한 말씀을 더 하십니다. 그러므로 명명기덕을 염념불망하면 지화지기되어 지화지성되리라. 염념불망하면, 늘 생각하여 잊지 않으면 지화지기되어 내 기운이 한울님의 기운으로 지극히 화하여 지어지성 되리라. 지극한 성인이 된다. 무엇을 생각하고 잊지 않아야 성인이 될까요? 대신사님께서 밝혀놓으신 한울님의 밝고 밝은 그 은덕이겠지요. 동덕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들입니다. 성인 되기가 너무 쉽지 않나요? 한울님 은덕만 늘 생각하여 잊지 않으면 성인이 된다고 합니다. 한울님 은덕을 생각하는 글이 바로 대신사님께서 지어주신 주문이지요. 주문은 지극히 한울님을 위하는 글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한울님 은덕을 늘 생각할 수 있도록 대신사님께서 주문을 만드셨습니다. 우리들은 무엇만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주문만 외우면 됩니다. 왜 주문만 외워도 한울님 은덕을 생각하게 되고 한울님을 위하는 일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해월 신사님 법설 영부 주문에서 삼칠자 주문은 대우주, 대정신, 대생명을 그려낸 천서이니 시천주 조화정은 만물 화생의 근본이요 영세불망 만사지는 사람이 먹고 사는 녹의 원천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시천주 조화정이 만물 화생의 근본이라고 하셨으니 내가 태어난 것을 밝힌 것이 시천주 조화정이라는 것이지요. 즉 한울림 조화로 내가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영세불망 만사지는 사람이 먹고 사는 녹의 원천이라 하셨으니 내가 살아가는데 먹고 사는 것이 영세불망 만사지라는 뜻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해월 신사님 말씀에서 나를 살리는 먹는 일을 생각하게 됩니다. 꼭꼭 씹어서 먹으면 그 다음은 누가 일을 하나요? 하늘님께서 하십니다. 하늘님의 노고를 생각하니 식고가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하게 됩니다. 의암성사님 법설 강론경의에서 시천주 조화정은 근본이요 영세불망 만사지는 단련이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해월신사님의 말씀에서도 의암성사님의 말씀에서도 내가 태어나 살아가고 있음이 모두 한울림 은덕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문을 외우면서 한울림 은덕을 염염 불망하면 성인이 된다고 하시는데요. 그것은 천도교 진리는 화출 자연이기 때문입니다. 한울림 은덕을 생각하는 그 마음으로 무언가를 하면 자연스럽게 한울림 이치기운이 화하여 나온다는 것이지요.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도는 스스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맛있고 멋진 맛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수박에 대해 설명을 아무리 잘해주어도 먹어보지 못하고 수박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도 예전에는 참 많이 생각했는데요. 왜 천도교에는 성직자가 없을까? 내가 이렇게 답답할 때 누군가 옆에서 좀 가르쳐주고 이끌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는 왜 천도교를 하는가? 어떤 때엔 내가 천도교인이 된 것이 답답한 적도 있답니다.
그런데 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아직도 스승님을 믿지 못하고 있구나. 아직도 한울님을 믿지 못하는구나. 무엇이 더 필요하단 말인가? 스승님들께서 한울님의 은덕을 말씀하셨고 한울님의 쉼없는 보살핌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으니 그 한울님 은덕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는데, 그리고 그 한울님은 저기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내 몸에 모시고 있으니 모신 한울님을 위하면 된다고 이미 밝혀 놓으셨는데도 나는 아직 스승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있기에 도를 가르치는 또 다른 손가락이 필요하단 말인가 반성을 해보았답니다. 천도교는 한울님과 직접 만나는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의암성사님께서 법문에서 딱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너는 반드시 하늘이 하늘된 것이니 어찌 영성이 없겠느냐. 추남 상사님께서도 나와 하늘을 둘로 나누지 말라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어떤 말씀이 더 필요할까요? 스승님들께서는 경전에 이미 다 밝혀 놓으셨습니다. 내 몸에 모신 한울님 은덕을 생각하면서 주문을 외우면 천심을 회복할 수 있다고 하셨으니 우리들은 그 말씀을 믿고 지극히 주문 공부를 하면서 이같이 쉬운 천도교를 그저 신나게 즐겁게 하기만 하면 됩니다. 교당에 나와 교인들끼리 모여 앉으면 나는 한울님 은덕을 염려불망하면서 경전 공부를 했더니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런 경험을 했어요. 이런 감동이 있었어요. 라는 도담을 나누면서 서로 배우고 행복하면 기쁘겠습니다. 의암성상님께서 강론 경의에 이러므로 삼십, 십삼자 주문은 사람된 근본이니 근본을 투철히 하면 능히 조화를 통하여 하지 못할 것이 없겠기에 라고 하셨습니다. 주문을 외우면서 한울님 은덕으로 태어나서 한울님 은덕으로 살아가고 있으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만 하면 능히 한울님의 기운으로 한울님 기운을 쓸 수 있다고 아니, 이처럼 신나는 종교가 어디 있단 말입니까? 엊그제 삼월 십일은 제백오십구 주기 대신사님 순도 추모식이 있었습니다. 백오십구 년 전에는 대신사님의 무극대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세상을 어지럽힌다는 이유로 죽임까지 당하셨습니다. 대신사님께서 순도의 길을 택하시면서까지 지키신 천도의 진리가 이제 과학이 증명하는 진리임이 밝혀졌습니다. 이 대단한 천도교를 하는 우리들은 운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같은 무극대도를 잘 지켜내어 손바닥에 시천주 주문을 써줄 날을 대비하여 잘 닦아내기를 심고하면서 이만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